이런 모든 작업들은 일 급 자동차 정비 자격이 있어야 하고요. 많은 자본이 들어가야 하는 시설 역시 꼭 따라줘야 하는 필수 조건들입니다. Autonomous 도장 부스를 비롯해서 팀보가의 엄청난 정비 시설들 중에서도 하나만 예를 들어볼까요? 언더코팅실의 이런 대기환경 오염 방지 시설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시설과 자동차 정비 자격이 없는 업체들은, 예, 그렇습니다. 안타깝습니다만 불법입니다. 여러분, 본인도 인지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불법 업체 이용하지 마시고 팀보가에서 완벽하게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와우.
팀보가는 모든 준비가 다 되어 있는 국내 유일의 매머드급 토탈 자동차 프로 샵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성원으로 무럭무럭 성장하고 있는 팀보가입니다. 오늘은 팰리세이드 차량이네요. 오랜만에 팰리세이드. 아, 뭐 팰리세이드 차량들 작업 의뢰가 오랜만은 아니고요. 다양한 차종이 입고되고 차주분들 각각의 오더에 따른 여러 작업들이 진행되는 만큼 겹치지 않게 소개해드리느라 그런 겁니다. <laughs> 이 팰리세이드 차주분 역시 엄청나게 많은 작업을 저희 팀보가에 의뢰해 주셨어요. 세부 항목 무려 삼십 개. 와, 많습니다. 감사합니다. 차주분은 자신의 차량이 작업 완료되면 유튜브에 꼭 업로드 해달라고 특별히 요청하셨습니다. 따라서 편집 대기 수순 쫙 밀어놓고 후다닥 편집해서 소개해드립니다. 이런 방식의 소통 아름답지 않나요? 팀보가는 모든 작업에 걸친 최고의 결과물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완전히 오픈된 온라인 공간에서도 고객 여러분들과 활발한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삼십 개에 달하는 신차 패키지 하나씩 보실까요?
와우.
팀보가의 일 급 자동차 정비 신차 검수는 옆집 아저씨 구경 수준의 검수와는 차원이 다른, 그야말로 차원의 차이가 느껴지는 신차 검수입니다. 차 잘못 뽑아서 난감한 상황 되시는 거 잘 아시죠? 인터넷에 신차 불량 이렇게 검색만 해봐도 관련 자료가 쫙 나옵니다. 이런 난감한 상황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맞습니다. 일 급 자동차 정비 자격 기준에 차를 홀딱 뒤집는 신차 검수가 진행되어야 하는 것이죠. 차량의 이상 유무는 저희가 꼼꼼하게 체크해서 고객 여러분들께 그대로 알려드리니까 인수 여부는 직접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얼마나 속 편하고 시원하고 간편하고 안전한 시스템입니까? 그쵸? 차량 인수 결정이 되면 신차 패키지를 진행하게 되죠. 새 차 뽑고 당연히 썬팅 해야겠죠? 안 그러면 계절을 막론하고 얼굴이 시커멓게 탈 수 있습니다. <laughs> 꼭 하세요. 차주분은 모든 유리를 브이쿨 필름으로 선택하고 시공하셨습니다. 전면 유리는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는 브이쿨 최고급 라인 브이케이 삼십, 운전석, 조수석 일 열 측면 유리는 브이쿨 케이 십사, 이 열 측면 유리부터 후면 유리는 브이쿨 케이 공오, 듀얼 선루프는 이 열 후면 유리와 같은 브이쿨 케이 공오 필름으로 시공하셨습니다.
각기 색상이 다른 필름으로 교차 시공했지만 마치 동일한 색상처럼 모든 유리가 같은 톤으로 보이고요. 보세요. 바깥쪽에서는 안쪽이 이렇게 잘 안 보입니다. 그리고 자, 다같이 안쪽에서는 바깥쪽이 너무너무 잘 보이죠. 크, 좋습니다. 해로운 태양열로부터 여러분의 피부 건강 지키고 아늑한 실내와 안전운행 환경까지 모두 구축해 보시기 바랍니다. 팀보가의 프리미엄 썬팅 기술 퀄리티는 여러분께 최고의 만족을 드립니다.
와우.
자, 전장입니다. 차주분은 특이하게 블랙박스를 두 개 장착하셨네요. 아, 오해는 하지 마세요. 예, 무슨 강박으로 블랙박스를 두 개 장착한 것은 아니고요. 차주분은 평소 차량에 짐을 많이 싣기 때문에 룸미러가 보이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터치스크린과 외장 후방 카메라를 제공하는 룸미러 타입의 블랙박스 파인뷰 엘엑스 쓰리로 후방 시야를 확보했고요. 온전하게 블랙박스 기능을 수행할 녀석으로는 아이나비 퀀텀 포케이 프로에 커넥티드 프로 모듈을 추가해서 가만히 앉아서 내 차의 주변 상황을 확인할 수 있게끔 통신형 블랙박스로 구성했습니다. 후방 시야 확보가 되지 않는 환경에서 이런 조합으로 제약에서 자유로워지는군요. 와, 좋습니다. 여러분도 참고해 보세요. 물론 모든 배선 작업은 화면에서 확인된 것처럼 에어백 작동에 간섭 없이 완벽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여기 보이는 부분이 에어백이에요. 예, 팀보가에 입고되는 몇몇 차량들은 배선이 이 에어백 위로 지나가게끔 작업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그렇게 되면 에어백이 터지는 상황에서 과연 어떻게 되겠어요? 아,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예. 안 보이는 부분이라도 꼼꼼하게 진행되는 팀보가의 모든 작업은 저희 팀보가의 자부심입니다. 주차 중에 내 차의 주변 상황을 더 오래 녹화할 수 있게 해주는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 에코파워팩 이십팔 씨 장착했습니다. 운전석 아래쪽에 쏙 넣어서 차량 공간 활용에 간섭 없이 견고하게 장착해드렸습니다. 미등 활성화 하셨네요. 팰리세이드 브레이크를 밟으면 이쪽 세로 부분에 불이 안 들어오는데요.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우아하게 불 들어오게 해드렸습니다. 극강의 자외선, 적외선 차단 효과를 자랑하는 브이쿨, 브이케이와 같은 금속 성분의 필름을 시공할 경우 차 안에서 지피에스 기능을 사용하는 휴대폰의 앱이 비정상적으로 작동되는 뭐 혹은 아예 작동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브이쿨에서 제공되는 지피에스 오토 부스터를 추가 장착해서 차 안에서 지피에스 신호가 원활하게 잡힐 수 있도록 했습니다.
와우.
다음은 방음, 방진, 방청 작업입니다. 팀보가의 에스티피 골드 언더코팅과 에스티피 골드 엔진룸 방음 두 가지 선택하고 진행하셨네요. 예. 자, 보시죠. 언더코팅 진행 전에 팰리세이드 하부입니다. 아름다운 민낯, 아무것도 없는 날것 그대로의 생철판입니다. <laughs> 아우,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이 날것 그대로의 생철판에 우리는 폴리머, 포칼 밤, 러시아산 에스티피 골드 방진 매트, 디쓰리 신슐레이트 등 최고급 재료들을 섬세하고 능숙한 기술력으로 시공해서 묵직하고 조용한 주행감과 차량의 내구성까지 한껏 높였습니다. 혼을 불어넣은 장인 정신으로 폴리머가 도포되어야 할 부분과 정비의 간섭이 생기지 않도록 구동계 등의 철저한 마스킹 작업을 진행하죠. 시간과 공이 많이 필요한 공정입니다. 빠뜨리지 않고 꼼꼼하게 작업을 진행합니다. 휠하우스 부분과 바닥에서 올라오는 진동을 효과적으로 잡을 수 있도록 앞에서 이야기한 에스티피 골드 방진 매트 그리고 포칼 최고급 댐핑제 밤을 철판에 밀착 시공합니다. 얼마나 문질렀는지 알루미늄 매트 아래 부분에 부틸이 막 이렇게 삐져 나와 있을 정도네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보시면 실내 방진, 방음 작업과 달리 사각형으로 조각낸 형태로 매트를 부착했는데요. 이거는 왜 이렇게 하느냐? 재료를 아끼고 뭐 그런 게 아니고요. 자, 보세요. 차량의 외부에 매트를 넓게 붙였을 경우 주행을 하면서 시간이 경과되면 차체의 높은 온도와 열악한 도로 사정에 의해서 매트가 떨어질 수 있거든요. 예. 그럴 경우 굉장히 넓은 부분이 떨어지게 되겠죠. 그럼 매트와 함께 위에 도포된 폴리머까지 한꺼번에 떨어지는 곤란한 상황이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일일이 사각형 형태로 매트를 자르고 매트를 철판에 꼼꼼하게 문질러서 시공한 후 전체적으로 폴리머를 도포해서 폴리머가 매트를 덮는 형태로 시공하는 것입니다. 이런 시공 방식으로 더 뛰어난 내구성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죠. 예. 제가 팀보가의 여러 복잡하고 수준 높은 기술 작업들도 그렇지만 이런 방진 매트 시공, 언더코팅 시공, 배선 작업 시공 같은 기초 작업들 꾸준하게 강조하는 이유는 역설적이게도 어려운 기술 구현보다도 자칫 대충 넘어갈 수 있는 이런 단순하지만 중요한 성실함이 기초가 되어야 하는 작업들을 매일 동일한 수준으로 해낸다는 것은 훨씬 더 수준 높은 기술자들의 마인드와 제대로 해내려는 의지 그리고 자부심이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나 할 수 있어 보이지만 결과적으로 평생 매일 동일한 수준으로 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죠. 팀보가 이 어려운 걸 매일매일 해내고 있습니다. 음. 볼트, 파이프라인, 커넥터 하나하나 모두 살아있는 놀라운 디테일 어떻습니까? 예, 대단하죠? 일 급 자동차 정비를 겸하고 있는 팀보가인 만큼 차량 정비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정비에 간섭 없이 완벽하게 시공되는 프리미엄 언더코팅입니다. 머플러까지 아연 스프레이로 꼼꼼하게 코팅하고 휠하우스 더스트 커버에 조립을 완료하죠. 이랬던 하부가 이렇게 한 번 더. 이랬던 하부가 이렇게 어때요? 아, 시각적으로도 너무 달라 보이죠? 여담입니다만 자동차 관련 대부분의 작업, 간단하게 도어 트림을 탈거하는 그런 작업들도 다 포함됩니다. 이런 모든 작업들은 일 급 자동차 정비 자격이 있어야 하고요. 많은 자본이 들어가야 하는 시설 역시 꼭 따라줘야 하는 필수 조건들입니다. Autonomous 도장 부스를 비롯해서 팀보가의 엄청난 정비 시설들 중에서도 하나만 예를 들어볼까요? 언더코팅실의 이런 대기환경 오염 방지 시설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시설과 자동차 정비 자격이 없는 업체들은, 예, 그렇습니다. 안타깝습니다만 불법입니다. 여러분, 본인도 인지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불법 업체 이용하지 마시고 팀보가에서 완벽하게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와우.
팀보가는 모든 준비가 다 되어 있는 국내 유일의 매머드급 토탈 자동차 프로 샵입니다. 에스티피 골드 엔진룸 방음입니다. 역시나 팀보가의 실내 방진, 방음 작업에 사용되는 최고급 재료들이 동일하게 적용되죠. 보니까 window brush assembly chamber에 에스티피 골드 방진 매트와 포칼 밤이 꼼꼼하게 시공됩니다. 이렇게 차주분은 언더코팅과 엔진룸 방진 방음 작업으로 심플하게 방진, 방음, 방청 라인 구축하셨네요. 자, 그리고 심플한 방법으로 팰리세이드를 보다 스포티한 모습, 꽉 차있는 모습으로 만들어주는 휠 스페이서 장착하셨네요. 스페이서를 장착하기 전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예, 휠하우스 안쪽으로 바퀴가 쏙 들어가 있는데요. 차가 가분수처럼 보이니까 불안정해 보이죠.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예, 전륜, 후륜 모두 십오 밀리미터 스페이서를 장착해서 휠하우스 라인과 타이어 라인을 딱 맞춰 드렸어요. 아주 그냥 꽉 차 있네요. 좋습니다. 아이고, 오늘도 영상이 엄청 길어졌네요. 하지만 아직 좀 <laughs> 남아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주행 중에 생길 수 있는 스크래치를 효과적으로 방지할 수 있도록 광활한 보닛 전체와 사이드 미러, 라이트에 피피에프 시공했고요. 도어컵, 도어 엣지, 트렁크 lid, 주유구, B필러와 C필러 같은 손이 많이 닿는 부분에도 피피에프 시공해서 생활 스크래치 원천 방지하셨습니다. 오염 방지, 발수 기능으로 차량의 도장면을 보다 오래 신차 수준으로 유지할 수 있는 유리막 코팅이 진행되었습니다. 고품질의 그래핀 유리막 코팅 진행되었어요. 마지막으로 필수 카 케어입니다. 세차 증후군 완화에 효과적인 피톤치드 연막 살균, 비나 눈이 올 때 더 좋은 전면 유리 발수 코팅, 깔끔한 실내 더 오래 유지할 수 있는 실내 가죽 코팅, 단정한 외관을 위한 타이어 왁스 코팅과 가니쉬 코팅까지 모두 시공 완료되었습니다.
와우.
언제나 고객 여러분들의 오더를 소중히 여기고 최고의 결과물을 선사하는 팀보가 여러분들의 성원으로 매일 밀도 넘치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긴 영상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팀보가로 오세요. 고맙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안녕. 안녕. 안녕.